안녕하세요, 루나틱Cycling 칸파울로입니다. 라이딩의 가장 기본은 안전, 그 안전 라이딩을 가장 효과적으로 책임져줄 아이템, 오늘은 가민 바리아 오일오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정식 명칭은 가민 바리아 알티엘 오일오, 후미등과 레이더 센서가 결합된 가장 미래적인 후미등입니다. 우측 상단에 고지하였듯이 협찬받은 제품 리뷰이지만 제가 생각하는 이천이십 년 출시된 모든 자전거 제품을 통틀어 성과금 나오면 가장 지를만한 제품, 라이더에게 선물하기 가장 좋은 제품, 이 돈 주고 이걸 왜 사라고 생각하지만 일단 써보면 이것 없이는 이제 라이딩 못 나가겠다 싶은 그 제품, 제가 이번 바리아 오일오에 대해 받은 느낌이 너무나도 좋았기 때문에 오늘 영상은 마지막 단점 두 가지 제외하면 거의 칭찬 일색일 듯 합니다. 우리가 라이딩을 하다 보면 자전거 도로만 타고 싶어도 사실 어쩔 수 없이 피치 못하게 공도를 타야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공도는 기본적으로 모터가 달린 차량을 기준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법적으로 같은 차라해도 우리 두 발이 동력원인 자전거는 작고 느리고 그러다 보니 우리 옆을 지나가는 차량이 너무나도 무섭고 걱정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공도주행을 많이 하시다 보면 차량보다는 거지같이 운전하는 배달 오토바이 것들이 문제라는 걸 금방 깨달을 수 있는데요. 이런 위험한 정글 같은 공도주행에서 우리를 안전하게 보호해줄 아이템이 바로 이 바리아 오일오입니다. 이 제품의 기본적인 개념은 뒤를 비추는 적색 후방 라이트이자 뒤에서 접근하는 무언가를 라이더에게 실시간으로 알려주는 레이더 센서입니다. 특히 백사십 미터 후방에서부터 감지가 시작되며 라이더에게 다가오는 속도에 따라 다른 신호를 보내주어 인지, 경계, 회피 삼 단계의 안전행동을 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라이더에게 다가오는 물체는 승용차든 트럭이든 작은 오토바이든 상관없이 일단 사람 이상의 크기, 같은 방향의 이동, 나보다 빠를 것, 이 세 가지가 충족되는 순간 바로 레이더에 걸려듭니다. 이를 생각하면 공도뿐만 아니라 자전거 도로에서도 이 바리아 오일오의 효과가 바로 체감되는데요. 일단 우리를 가장 위협하는 갑작스런 추월, 지나갈게요 라는 외침, 아니 좀 오른쪽으로 피하게 좀 미리 외쳐주든가, 스스로 중앙선 넘어서 멀리 돌아서 추월하든가, 꼭 그 좁은 자전거 도로에서 스쳐 지나가듯이 추월하는 몇몇 분들, 이런 사람들을 피하고 대처하기에 가장 효과적인 솔루션이 바로 바리아 오일오입니다. 자전거 도로에서 레이더 센서 범위인 백사십 미터 후방은요, 라이더 중 뒤돌아보는 숄더 체크로는 감지조차 안되고 바퀴 라쳇 소리는 당연히 들리지 않는 생각보다 먼 거리입니다. 바리아 오일오가 있다면 그 거리에서부터 삐빅거리는 소리로 감지가 시작되고 속도계에 따라 소리가 나든 색깔이 번쩍이든 바로 우리 라이더에게 무언가 다가오고 있으니 경계해라 라는 메시지를 줍니다. 그리고 거의 나에게 다가왔을 때 이 사람이 지나갈게요를 외치든 추월을 외치든 전 이미 우측으로 피해 있으면 그만인 것이죠. 이를 이용한다면 자전거 도로에서 또 하나 재밌는 기능을 발견했는데요. 바로 스텔스 모기를 다 잡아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후방 나에게 다가오는 무언가 또는 나와 달리고 있는 무언가를 잡아내는 이 가민 바리아 오일오의 기능 덕분에 조용히 다가와서 라쳇 소리, 기어 변속 소리도 없이 조용히 뒤에서 피를 빠는 모기 라이더들, 네, 뒤돌아보지 않아도 다 인식할 수 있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그런 의문이 생길 거예요. 팀 라이딩 나가서 peloton을 이루고 라이딩하면 그거 시끄럽고 거슬려서 라이딩 어떻게 하겠는가? <laughs> 여러분, 이거 스타트업 제품이 아니라 가민에서 만든 겁니다. 당연히 peloton 모드 기능이 들어있죠. 제 경험상 근거리 같은 속도로 약 이 초, 길게는 오 초 정도 주행 시 이 바리아 오일오는 뒤 라이더를 peloton으로 인지하고 더 이상 저에게 경고음을 내보내지 않습니다. 이건 뒤에 한 사람뿐만 아니라 말 그대로 peloton 그 자체를 인식하니까 뒤에 한 명이 있든 세 명이 있든 상관없었어요. 지금부터 가민 바리아 오일오 제품의 속도계 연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가민 제품이니 가민의 연결은 당연히 자연스럽겠죠. 이렇게 센서에 들어가서 추가를 누르면 바로 잡힙니다. 일단 연결이 되고 기기 간 신호를 주고받고 있다면 이렇게 속도계 우측 상단에 레이더 표시가 뜨게 되고 경우에 맞게 신호, 불빛, 깜빡임과 함께 이렇게 차량 접근 표시가 뜨게 됩니다. 가민 백삼십처럼 작고 흑백인 친구가 아닌 천삼십 플러스, 아, 이 제품은 조만간 long-term 리뷰로 다시 인사드릴게요. 이것처럼 컬러 디스플레이를 가진 제품은 더욱 다양하게 라이더에게 경고 메시지를 전해줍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이 바리아 오일오는 와후에도 잘 붙습니다. 특히 제가 애용하는 와후 볼트 제품의 경우엔 이렇게 상단에 엘이디 불빛이 나오죠. 이게 상당히 직관적으로 인지 경계 단계에 천천히 다가오는 물체와 회피까지 신경 써야 하는 빠르게 다가오는 물체를 엘이디로 구별해서 알려주니까 단지 소리만으로 인식하는 것 그 이상의 찰떡궁합을 보여줍니다. 그러니 와후 쓰시는 분들 가민 없다고 좌절하지 마세요. 사실 이게 스펙상 핸드폰에도 붙긴 하거든요. 이처럼 어플을 통해 속도계사와 같이 다가오는 차량을 감지 알려주며 라이더에게 경고를 보내주는데 음 이게 오일오 가격이 이십오만 팔천 원인데 솔직히 이거 사실 분들은 다들 이미 속도계 있으시잖아요. 핸드폰과의 연동에 대해서 더 자세히 말씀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으니 빠르게 바리아 오일오의 스펙 소개로 넘어가겠습니다. 가민 바리아 알티엘 오일오, 가민 엣지 또는 기타 사이클링 컴퓨터와 호환 연동되어 우리의 안전한 라이딩을 지켜주는 매우 효과적인 스마트 후미등입니다. 후방 레이더를 통해 최대 백사십 미터 후방에서 나에게 접근하는 물체를 감지하며 느리게는 십 킬로미터부터 빠르게는 백육십 킬로미터의 범위에 움직이는 물체를 실시간으로 빠르게 정확하게 라이더에게 알려줍니다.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움직인다고 모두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같은 방향에 나보다 빨리 움직이는 물체를 최대 여덟 대까지 감지합니다. 광량은 최대 육십오 루멘으로 빛나며 이게 뻥스펙이 아닌 진짜 육십오 루멘이기 때문에 솔직히 이 밝기로 자전거 도로 나가면 욕먹기 딱 좋을 정도로 밝습니다. 하지만 역시 바리아 오일오, 이십 루멘의 점등 모드, 팔 루멘의 peloton 모드, 이십구 루멘의 야간 점멸까지 다양한 모드를 지원하기 때문에 필요시 밝게 또는 어둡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제품을 보면 후방뿐만 아니라 측면에도 엘이디가 빛나게 설계되어 있어 측면에서 다가오는 차량이나 자전거도 쉽게 라이더를 인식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매력도 갖고 있습니다. 충전 가능한 내장형 리튬이온 배터리를 탑재한 바리아 오일오는 기본 가장 밝은 점등 모드에서 여섯 시간가량 러닝타임이 나온다고 스펙표에 나와 있는데, 이게 공도주행이 아니라 자전거 도로에서는 주간 점멸 모드인 육십오 루멘은 솔직히 너무 밝기 때문에 야간 점멸 모드를 사용하게 되고, 그렇다면 제 경험상 한 열 시간은 버텨주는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하루에 두세 시간 야라를 일주일에 두세 번 즐기면 딱 일주일에 한 번 충전하면 좋을 정도의 러닝타임이라 만족합니다. 아이피엑스 칠의 방수를 자랑하기 때문에 비 맞는 것 정도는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무게는 칠십일 그램, 크기가 생각보다 크다고 막 무겁거나 하진 않습니다. 엔트 플러스 블루투스 모두 지원하며 가민 와후 핸드폰 모두 잘 붙습니다. 참, 그리고 이 기능 말씀드려야죠. 가민과의 연동성이 특히 좋아서 이처럼 가민을 끄면 꺼지고 가민을 키면 바리아도 밝게 빛납니다. 그럼 이 제품이 완벽한가요? 음, 그렇진 않습니다. 일단 크기가 생각보다 큽니다. 작고 컴팩트한 크기의 후미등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그닥 추천드릴 수가 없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가격이 생각보다 좀 부담되실 수 있습니다. 괜히 제가 성과금 받고 지르거나 선물로 받으라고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소비자가 이십오만 팔천 원, 일반적인 후미등이 비싸야 십만 원인 걸 감안한다면 레이더의 기능을 하는 독보적인 스마트 기능을 자랑한다고 하더라도 당장 오늘 영상 끝나고 바로 지르기엔 한번 고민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안전한 라이딩, 안심할 수 있는 라이딩, 안전이라는 라이딩에서 가장 기본적인 니즈를 충족시키는 이천이십 년 최고의 아이템 바리아 알티엘 오일오. 전 개인적으로 매우 마음에 들었습니다. 오늘도 안전하게 라이딩 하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